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, 강자입니다. 제가 오늘은 내일이면은 이제 뭐 클럽 설렉션도 나오고, 그리고 뭐 보라색 선수 주는 거 파브레가스 선수도 주고, 그리고 이제 뭐 마지막 이벤트를 합니다. 총 5주차까지 이벤트를 하는데 오늘까지가 4주차고 그 다음 내일부터가 마지막 5주차인데, 일단 뭐 공지에 들어가시면은 이제 보상들 목록이 다 나와 있습니다. 이게 28일이니까 저번 주 월요일날 나온 그 공지 내용이고, 아마 내일도 어떤 아이코닉이 나오고 그리고 어떤 이벤트가 나오고 다 뜰 거예요. 그 콘솔 공지에 다 뜰 텐데 그거 보시면은 이제 어떤 아이코닉이 나온지 알 수가 있습니다. 아직까지는 뭐 어떤 아이코닉이 나올지는 확정이 된 게 없어요. 아마 내일 공지로 이제 새롭게 알게 될 텐데, 어쨌든 이번 주는 뭐 리버풀이고 다음 주는 모르겠어요. 네, 일단 미정이기 때문에 그건 내일 공지를 봐야 알 것 같고, 그리고 뭐 현재 뭐 4주간 네, 그 출석 이벤트라고 해가지고 막 여러 가지 보상을 줬죠. 콘솔은 500코인, 그리고 모바일은 75,000 GP인데 이 보상이 그대로 내일도 이어질지는 모르겠습니다. 일단은 어쨌든 내일 확실한 거는 아이코닉 정보가 나오고, 그리고 뭐 출석 이벤트에 대한 네, 정보가 다 나올 거예요. 공지로. 그거를 제가 내일 찍어서 올릴 테니까 그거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보시면은 개최 기간은 네, 1월 4일부터 1월 10일까지, 그러니까 내일부터 이제 다음 주 일요일까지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